안녕하세요. 많은 분들께서 먼 걸음 마다하지 않고 참석해 주시고 또 너무나 많은 지지를 보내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심지어 몇 분은 목발을 짚고 어떤 분은 붕대로 한 채 투표장을 찾으시는 걸 보고 더 커다란 사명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선거는 제가 찾아가 직접 뵙고 통화하셨던 분들이 저에게 지지를 보내주셨기에 그 의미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저에게 해주셨던 말씀들, 소망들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찾아다니며 더 소통하겠습니다. 이번 겨울은 그리고 이번 추위는 유난히 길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축구에도 봄이 오고 꽃이 만개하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축구인 모두와 함께 협회의 신뢰를 회복하고 축구에 대한 자긍심을 되찾겠습니다. 화합과 소통으로 다시 축구와 함께하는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